예, 아저씨, 예, 출입 금지입니다.
아, 예?
예.
아니 여기 고객이 옷 보러 왔는데 왜 못 들어가게 해요?
아, 아저씨, 출입 금지입니다. 해줘.
아니 옷 사간다고요 제가. 그냥 사러 왔다고. 좀 들어갑시다. 아.
이 아저씨가 좋은 말로 하는데 지금 나가라고요. 예, 지금 좋은 말로 했어요. 예? 아저씨 같은 사람이 오는 데가 아니라고요. 예, 거지 같은 사람이 오는 데가 아니야, 여기가! 나가라고요, 나가! 얼른! 아, 소리나 있어요? 예? 딱 보아하니 뭐 돈도 없게 생겨가지고. 아, 됐으니까 좋은 말로 할 때, 좋은 말로 진짜 하고 있는 거니까 빨리 나가요. 예?
야 동진아, 와.
예, 대표님. 저 입맛에 맞으십니까?
오, 야 괜찮은데 이거?
예. <laughs> 바로 인수를.
야 그냥 이 회사 인수해라. 어 바로 추진해라.
예, 알겠습니다, 대표님.
아니 이거 괜찮으니까 일일이 수입해서 먹기도 이제 귀찮아.
네네네.
그리고 한국에 공장 한 두 개 정도 만들고.
예, 알겠습니다.
어. 어? 뭐야, 씨. 여보세요?
아, 저기, 그 람보르기니 차주 되세요?
아, 예, 제 차인데요.
아, 빨리 차 빼주세요.
아, 거기 주차하면 안 되는 데인가요?
아, 거주자 우선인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아, 이거 어떡하지? 제가 지금, 아, 씨, 술을 마셔가지고.
아이, 당신 입장이고 지금 빨리 빼달라고요.
아, 그러면은 제가 죄송하고 하니까 그 차 드릴게요.
예.
가지세요.
아이씨, 아저씨 술 취했어요?
아니, 차를 드린다고요. 제가 비서를 통해서 그 양도 절차 확실하게 할 테니까 차를 드릴게요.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아, 이분 그 차 드리는 거 네가 빨리 진행해드려.
예. 네, 제가 진행할 테니까 연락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핸드폰.
아유, 이거 한 번 썼으니까 그냥 귀찮다. 너 가져라.
예.
아, 질린다. 한 번 썼더니.
뭐, 예, 감사합니다.
너 가져 그냥. 야, 그리고 갤럭시 폴드 그 몇 개 주문했냐?
예. 아, 저 물량 조금 구매하다 조금 힘들었는데, 지금 한 2,000대 정도 빼놨습니다.
아, 그 밖에 확보 못해서?
아, 예, 힘들었습니다, 이것도.
야, 그러면 한 10대 정도만 개통해서 나 주고 나머지는 너 갖고 또 직원들 다 나눠줘.
예, 예. 다 돌릴까요?
어, 다 돌려.
아,
아, 여기가 그 유명한 오션뷰 거기 호텔이구만.
예, 맞습니다, 대표님.
어, 저기 혹시 방 있나요?
예. 아, 꽉 차 있습니다.
스위트룸. 그럼 언제까지 예약이 차 있나요?
아, 저기 뭐, 연말까지 꽉 차 있어요.
연말까지요?
예.
아, 씨, 예약하기 좀 빡센가 본데.
아, 여기가 좀 유명한 곳이라서 미리 예약 안 하면 좀 힘듭니다.
그래? 그러면은 이 호텔 인수해버려. 그 가격은 뭐 2배, 3배 뭐 얼마든지 줄 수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협상해봐.
예. 예, 알겠습니다, 대표님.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어, 바로 협상해.
예.
에? 아, 비행기가 벌써 출발했다고요?
아,
아니, 무슨 제 시간에 이렇게 비행기가 떠버리는 게 어딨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대표님, 원래 비행기는 제 시간에 떠납니다.
어. 아, 그래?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빨리 좀 오자고 했지 않습니까?
어, 씨발, 내가 사면 되잖아. 왜 그 생각을 못했지?
그렇습니다.
어, 야, 그러면 전 세계 종류별로 해서 한 10대만 좀 구입해봐.
예. 열대요.
어, 공항도 좀 확실하게 확보하고, 승무원은 당장 뽑자.
아, 공항까지.
야, 아니, 무슨 표가 벌써 매진됐어.
예.
아, 나 이 걸그룹 좋아하는데 이거 어떡해? 콘서트 가고 싶은데, 이.
아, 이게 워낙 인기 가수라서 티켓 오픈하자마자 다 팔립니다.
어. 아, 그래?
예.
아씨. 야, 그러면은 이 기획사 있잖아.
예. 예.
DB엔터테인먼트?
네.
당장 인수해.
아, 회사를요?
어, 회사 인수하고, 야, 그리고 방송국도 하나 세우자.
예, 예. 아, 방송국이요?
어, 아, 그럼 방송국 세우면 얘네들 맨날 출연시킬 수 있잖아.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코앞에서 볼 수 있잖아.
그렇습니다.
빨리 추진해.
예, 알겠습니다.
나 못 기다리겠어.
아, 예, 알겠습니다, 대표님.
어, 빨리 추진해. 빨리 알아봐봐.
예, 예, 알겠습니다.
빨리 가, 빨리. 어, 빨리 뛰어.
아니, 동진아.
예, 대표님.
아니, 오늘 우리 회사 레스토랑에서 그 뭔 일이야? 뭔 소란이야, 그게?
아, 그게 아니라 그 어떤 할아버지 분께서 손녀와 함께 왔는데 돈이 조금 부족해서 저희 점장이 좀 화를 낸 것 같습니다.
어. 야, 임마. 그 손녀 사랑하는 마음에 오신 분한테 화를 내면 어떡하냐?
조치하겠습니다.
아니야, 무료로 드리면 될 거 아니야. 아, 안 되겠네.
그죠?
씨. 야, 앞으로 그 레스토랑 우리 사회 취약계층하고 그런 분들 그냥 무료로 다 식사 다 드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당장 추진해.
예, 알겠습니다, 대표님.
야, 이거 영화 이거 죽이네, 이거. 이거 2탄 언제 나오냐?
아, 이 영화는 1탄에서 끝납니다.
왜?
2탄은 안 나옵니다, 이거는.
아, 그래?
예, 맞습니다.
아이씨, 그러면은 영화사 넷플릭스 다 인수해버려.
예. 아, 인수를 해버릴까요?
어, 그리고 제작진들한테 한 돈 10배 올려줄 테니까 2탄 무조건 만들라 그래.
예. 아, 예.
알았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야, 끝내주네, 영화 이거.
예.
와, 씨. 야, 그리고 그 걸그룹 그 기획사 인수 됐냐?
네.
어떻게 됐냐?
아, 안 그래도 내일 이제 인수하러 회사에 가야 되거든요.
어. 아, 내일 가는 거야?
예.
어, 드디어 만나는 거야?
예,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내일 인수하러 가니까 좀 복장 좀 이쁘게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씨. 어, 어. 아, 야, 옷 갖다 좀 잔소리 좀 하지 마. 좀 편하게 입고 살자. 아, 진짜.
아, 대표님 좋아하는 여가수 오는데 좀 멋지게 보이면 좋지 않습니까?
그래? 아, 씨, 야, 그럼 뭐 어떤 걸 입어야 돼? 아우, 귀찮아, 씨.
요 근처에 명품관 있거든요.
어. 그래?
예, 명품관 가서 옷 한번 쫙 뽑으시죠.
아, 씨. 알았어, 야, 야, 안내해봐.
예, 이쪽입니다.
어디로 가면 돼? 그래?
예.
아우.
대표님 여기입니다.
야, 여기 백화점 우리가 인수한 데 아니냐?
예, 대표님 이거 어제 인수한 백화점입니다.
아, 그래? 하도 인수를 많이 해가지고 헷갈린다.
예. <laughs> 아, 예.
이거 어제 인수한 거구나.
<laughs> 여기서 옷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야, 어디부터 들어가 봐야 되냐?
대표님 이쪽부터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예.
아우, 귀찮은데. 씨, 아, 어.
대표님, 저 죄송한데 잠깐 화장실 좀.
아, 너 장 트러블 맨날 이거 좀 병원 가서 빨리 좀 고쳐.
죄송합니다.
아, 진짜.
제가 금방 갔다 오겠습니다.
빨리 치료해.
예, 알겠습니다.
너 한 번 가면 한 시간이잖아.
저 최대한 빨리 오겠습니다.
아이씨, 또 한 시간 동안 또 사라지겠구만. 빨리 갔다 와.
죄송합니다.
아이, 참나. 여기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 아, 여기서 한번 볼까?
예, 아저씨.
아. 예?
예, 출입 금지입니다. 예.
아니, 여기 고객이 옷 보러 왔는데 왜 못 들어가게 해요?
아, 아저씨, 출입 금지입니다. 예, 뒤로 물러가세요.
어어어.
예.
아, 참. 아니, 옷을 사러 왔다고요, 지금.
아, 아저씨 같은 사람 여기 못 들어와요. 예?
예?
아저씨 같은 사람은 저기 밖에 나가면 뒤에 그 백화점 뒤에 그 뒷골목에 그 시장에서 옷 같은 거 파는데 거기서 사세요. 예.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제가 내일 중요한 일이 있어가지고 좀 요거 좀 옷 좀 보러 왔는데 왜 그러세요, 진짜. 예?
아저씨가 격이 다른 옷이 지금 팔고 있으니까, 예? 여기 들어올 수 없어요. 예? 가시라고요. 예, 좋은 말로 할 때 가세요.
아니, 뭐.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갖고. 아니, 옷 사간다고요, 제가. 그냥 사러 왔다고. 좀 들어갑시다. 아.
아, 이 아저씨가 좋은 말로 하는데 지금 나가라고요. 예? 지금 좋은 말로 했어요. 예? 들어오지 마세요. 빨리 가세요.
아니, <laughs> 뭐 이렇게 삿대질하고 그러세요, 지금.
지금 좋은 말로 했죠, 제가. 예? 가시라고요, 지금. 예?
아, 옷을 사러 왔다고요, 지금.
아, 이 아저씨 왜 이러지? 어? 내가 지금 격식 차려서 말했잖아, 아저씨. 예? 아저씨 같은 사람이 오는 데가 아니라고요. 이렇게 거지 같은 사람이 오는 데가 아니야, 여기가!
미치겠네.
나가라고요, 나가, 얼른.
아니, 돈을 주고 옷을 사면 될 거 아닙니까?
아, 돈이 냈어요? 예? 딱 보아하니 뭐, 돈도 없게 생겨가지고. 아, 됐으니까 좋은 말로 할 때, 좋은 말로 진짜 하고 있는 거니까 빨리 나가요, 얼른. 예? 아이씨.
아, 진짜. 아니, 아저씨. 예?
아, 나 진짜 이 아저씨가 진짜 비싼 옷 진짜. 아, 이거 때려, 씨.
참 미치겠네.
어디 함부로 만져, 이 아저씨야? 어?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아, 내가 못 배운 사람이 이제 어디 상황이 만족을 해? 에이, 진짜.
아니, 원래 고객을 이렇게 대하세요, 지금? 예? 원래 그러세요?
아, 아저씨, 좋은 말로 했죠? 예? 원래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좋은 말로 했죠, 제가?
미치겠네. 아, 이 백화점에서 이렇게 교육시켰어요?
예.
여기서 그랬다고?
이렇게 교육됐습니다. 예? 이렇게 배웠어요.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아니,
뭘, 아이, 됐고, 어? 막 가세요, 얼른. 예? 아,
고객한테 이러시면 안 되죠.
고객도 고객 나름이지, 지금 뭐, 씨. 아이고, 시장통에서 와가지고, 씨. 나가라고요. 예, 여기 거지 같은 사람 안 받아, 왜? 격이 있다고, 격이! 가요, 저기, 예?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일한 지 얼마나 됐어요, 아저씨? 예?
내가 일한 지 얼마나 됐거든. 당신이 뭔 상관이야, 어? 이 사람이 좋은 말로 하는데 지금, 씨. 가라고요!
윗사람 나오라 그래요. 빨리.
아, 미쳤나, 이 사람이 진짜, 어?
윗사람 나오라 그러라고요.
윗사람은 아, 나 진짜, 하, 내가 진짜 이래서 진짜 격 떨어진 놈들 진짜. 아, 내가 가라고 몇 번 말했죠. 좋게 말했죠. 예. 좋게 말했으면 들어요. 빨리 가요. 아, 네. 말한, 번! 예, 이쪽이요, 이쪽.
아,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어.
예. 예, 뭐 이상 잡상인이 와가지고, 예, 빨리 끌어내서. 얼른요, 예, 예.
잡상인이라뇨.
빨리요! 아, 나 진짜.
아니, 고객을 그렇게 대하는 게 어딨어, 지금.
아, 고객은 나가라. 고객 아니니까 빨리 가라고요! 아, 진짜, 씨. 가요, 빨리 가. 아, 어디서, 아, 예, 이쪽 와세요. 아, 고객님, 바로 입장하셔도 됩니다. 대기 없이. <laughs> 입장하십시오.
아, 예, 예.
예.
아니, 이 사람은 들어가도 되고 나는 왜 못 들어가게 하는 거냐고.
아, 진짜 자기 격을 모르네, 이 사람이 진짜. 아, 진짜. 지금 이 사람 우리 회사 브랜드를 입고 있잖아요, 예? 이 명품, 예? 아, 예, 예, 들어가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소름 피워서. <laughs> 죄송합니다.
와, 미치겠네, 진짜. 아, 동진아.
예, 대표님.
여기 사장 누구냐? 빨리 오라 그래, 사장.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갖고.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신 거예요?
아, 뭐 이런 씨.
이 사람들 정신 못 차리고.
아, 대표님, 연락도 없이 어떻게 오셨습니까? 네.
하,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갖고.
아, 예, 예.
아니, 이 매장에는 이렇게 손님을 가려봤습니까?
아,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예? 아니, 이 직원 이거 왜 이래요?
아, 뭐 잘못했나요? 제가 교육시키겠습니다.
아니, 내 옷차림을 보고 그지 같다 그러면서, 아니, 못 들어오게 하던데? 여기 매장에?
아, 제가 다시 교육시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교육을 시킨다고요?
예, 죄송합니다.
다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뭘 다시 교육을 시켜? 내쫓아! 어?
예?
내쫓으라고요! 이런 직원이 어딨어, 지금. 손님한테 나가라 그러고 삿대질하고 말이야!
사촌 동생이어가지고.
아, 저희 그렇게 배웠잖아요, 그렇게.
사촌 동생?
예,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다시 잘 가르치겠습니다.
아, 회사 직원 뽑는데 그럼 낙하산으로 꽂은 거야, 지금?
예.
당신?
예, 그런, 야,
아니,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지금 고객을 이렇게 내쫓아 지금?
빨리, 빨리 죄송하다고 했마.
아, 예,
아, 사과도 받고 싶지가 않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대표님, 예.
아, 대표님 죄송합니다. 예,
야, 동진아.
예, 대표님. 예, 대표님.
야, 사장 가려면 그 법적인 절차 어떻게 되는지 좀 알아봐봐.
예, 알겠습니다.
아, 대표님, 그 신상, 그, 빨리 빨리
아, 나 진짜.
아,
안내드려!
야, 됐어, 됐어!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정말. 정말.
대표님 어울리는 거 딱 준비해놨습니다.
아, 예.
예.
지랄하고 있네, 진짜.
이미 지금 말해놨습니다.
예.
예.
홍 사장, 당장 해고 안 하면 당신도 해고야.
예.
어?
사촌 동생이네.
아, 생기긴 지가 더 그지같이 생겨갖고, 아유, 이 새끼 진짜, 이씨. 아이, 재수없어, 진짜, 이씨.
아, 대표님 어디 지금 신상 가져왔습니다.
에이.
대표님! 빨리!
아, 3초, 아, 3초 아,
어떻게 된 거야, 미친 새끼야!
아, 3초, 아, 저 대표님 몰라봐가지고.
아, 씨발, 아, 존나 어려운 거야, 웃음 나와. 야, 너 때문에 몇 달이 이랬다, 이 개새끼야, 일로 와. 아이, 씨발, 지금 명품 라이스.
아, 3초만.
보상업도 이거, 씨. 명품 라이스가 네 명품 같냐? 넌 보세도 안 돼, 이 씹새야, 이 씨. 아유, 씨, 씨발, 고개도 쳐다봐니까, 씨발, 너 일로 와. 개새끼야, 찾고 와서 쳐봤자, 이 개새끼야. 와!
아, 깜짝.